여러분, 우유가 좋을까요? 두유가 좋을까요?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매일 챙겨 드시는데요. 특히 60대 이후에는 뼈 건강, 소화, 혈당 관리가 중요하다 보니 나는 우유파다, 아니다, 두유가 더 낫다 의견이 갈립니다. 오늘은 우유와 두유 각각의 장단점을 비교해서 시니어에게 더 좋은 선택이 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앞으로 건강에 꼭 필요한 정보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소화력이 약해지고 골다공증 위험도 높아집니다. 또한 당뇨, 고혈압, 심혈관 질환이 걱정되는 분들도 많으시죠. 그래서 우유와 두유, 어느 쪽이 더 내 몸에 맞을까 고민이 많습니다. 먼저 우유부터 볼까요? 우유에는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합니다. 특히 칼슘 흡수율이 좋아서 뼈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D와 함께 섭취하면 골다공증 예방에도 좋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유당불내증입니다. 60대 이상에서는 우유 마시면 배가 더부룩하거나 설사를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 포화지방이 있어 심혈관 질환이 있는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번에는 두유를 볼까요? 두유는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고 포화지방이 거의 없습니다. 또한 이소플라본 성분이 들어있어 여성 호르몬과 비슷한 작용을 하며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효과가 있어서 혈관 건강이 걱정되는 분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두유에는 칼슘 함량이 낮습니다. 칼슘이 강화된 두유가 아니라면 우유에 비해 뼈 건강 효과는 떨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70대 김어르신은 평소 우유만 마시면 배가 아팠습니다. 그래서 두유로 바꿨더니 속이 편해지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좋아졌습니다. 반대로 60대 박 어르신은 두유만 고집했는데 정기검진에서 골다공증 위험이 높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알고 보니 칼슘 보충이 충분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첫째, 유당불내증이 없다면 저지방 우유를 꾸준히 드시는 게 뼈 건강에 유리합니다. 둘째, 우유 소화가 힘든 분들은 칼슘 강화 두유를 선택하세요. 셋째, 가장 좋은 방법은 우유와 두유를 상황에 맞게 번갈아 드시는 겁니다. 예를 들어 아침엔 두유, 저녁에는 우유, 이렇게 나눠도 좋습니다. 정리하자면 우유는 뼈 건강과 칼슘 보충에 강점이 있고 두유는 혈관 건강과 소화 측면에서 유리합니다. 결국 내 몸 상태에 맞춰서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우유파신가요? 두유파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서로 경험을 나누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건강한 노후를 위한 정보 계속 받아가시길 바랍니다.